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세 가지 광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조금 무거운 주제이고 추석 밑에 어떻게 보면 가족들이 모였을 때 또 한 번은 반드시 짚어야 될 주제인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가장 큰 계기 중에 하나가 이재명 지사님에 대한 이심 판결, 그리고 제 나름대로의 생각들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왼쪽 편에 있는 거는 경기도의회에서 발의하고 지금 통과된 성평등 조례안입니다. 이 부분에 최소한 이재명 지사님께서 반대해 주시기를 바랬는데 통과가 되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민주당의 기본적인 노선이 이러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흘러가는구나라는 생각을 하지만 이 부분 때문에 이재명 지사님에 대한 지지를 일단 저는 접은 상태입니다. 그런 와중에 지금 이심 판결이 나오고 그래서 마음이 조금 복잡합니다. 자, 사설은 차지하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대한민국을 이끄는 세 가지 광기는 첫 번째가 성평등, 성인지 감수성으로 대변되고 있는 무차별적인 평등 사상입니다. 무조건적인 평등이 다 옳은 게 아니고 무조건적인 차별이 다 옳은 게 아닙니다. 평등해야 될 때 평등하고 차별해야 될 때 차별하고 그게 옳은 것이지 다 평등하다고 옳은 게 절대 아닌데, 지금 말 그대로 미국을 위시한 선진국 유럽 사회에서 불고 있는 썩어 빠진 사상들이 지금 대한민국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 끝에 정신적인 방탕함으로 이어진 것이 미국과 유럽에서 드러나고 있는 이러한 썩은 사상과 마약과 퇴폐로 물들고 있는 물질적인 쾌락에 대한 추구입니다. 성평등 사상이 엄밀히 따지면 이것은 정신적인 어떠한 쾌락 그리고 행복이 아닙니다. 동성애 간에 그리고 다른 종족과의 섹스를 통한 성적 쾌락을 추구하는 자들이 만들어낸 듣기 좋은 허울에 불과합니다. 성은 남성, 여성 두 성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것이 양성평등입니다. 그런데 경기도에서 지금 발의한 것은 그러한 양성평등이 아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성, 인간이 만들어낸 오만 잡종의 성까지 다 평등하게 대우해달라. 그리고 이것을 차별하는 모든 자들에게 법적인 제재를 가해달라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말 그대로 성적으로 썩어 빠진 나라가 미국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달 미국 뉴욕에서는 인간의 성은 서른한 개가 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런 법을 만들고, 이것을 어길 시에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것을 어긴다는 건 상대방이 원하는 성호칭을 사용하지 않으면 최고 이십오만 달러의 벌금까지 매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국이나 미국 등 말 그대로 성적으로 지금 말 그대로 극도의 방탕함을 달리는 나라에서는 엄마 아빠라는 호칭 대신 부모 일, 부모 이라는 호칭을 씁니다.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자녀가 동성애 성향이나 성전환이 하고자 하는 의사가 있는데 이것을 반대하는 부모는 부모로서의 양육권을 빼앗는 법안까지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한때 세상을 이끌었던 선진국이라는 나라들의 꼬락서니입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결국은 정신적인 방탕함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얼마 전 그리고 어제 전원이 구조된 미국에서 있었던 현대 상선, 정확하게는 현대 글로비스 운반선입니다. 이 영상을 만든 거는 첫 번째 성평등 성인지 감수성으로 드러난 대한민국의 성혼란에 대한 광기처럼 세월호를 통해 드러났던 대한민국의 극단적인 편가름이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국가 권력에 대한 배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했습니다. 최초 이야기 말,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에는 세 가지 광기가 지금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성평등 성인지 감수성, 두 번째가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을 통해 드러난 내 편, 네 편을 나누는 편가르기, 그리고 세 번째가 세월호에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국가 권력에 대한 불신감. 자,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제 전원 구조된 미국에서의 현대 글로비스 상선의 구조 과정을 쭉 지켜보니까 뭔가 좀 이상했습니다. 재빠른 구조, 전원 구조, 그렇게 언론들은 극찬을 했는데 그 실질적인 구조 일지를 가만히 따지고 보면 세월호 때보다 더 늦습니다.
미국에서 최초 구조팀이 투입된 시간은 세월호 한 시간보다 훨씬 뒤였습니다. 단지 달랐던 것은 세월호는 사고 이후 세 시간 만에 배가 침몰되어 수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미국 글로비스 상선은 근해 안에서 일어난 사고였고, 그리고 세월호처럼 바닷물이 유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좌초된 상태에서 주변의 부유함을 통해서 수면 위로 유지된 상태에서 구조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단지 내부 화재로 인해서 화재 작업이 좀 늦어졌습니다. 아, 진압 구조 작업이 늦어졌는데 이 부분이 참 재미있습니다. 최초 헬기를 통해 대부분의 선원들이 구조되었는데 남아있던 한국인 선원 네 명은 배 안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구조를 못했고, 이들을 구조하려고 하니까 내부의 화재로 인해서 구조팀들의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다 해서 철수를 해버렸습니다. 이것이 미국의 구조팀들의 원칙입니다. 대한민국은 어땠습니까? 세월호를 빨리 구조하지 않는다고 애들이 물에 빠졌는데, 엄밀히 따지면 물에 빠진 그 순간 애들은 이미 죽었다고 봤어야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배가 물이 들어와서 수장된 케이스가 아니고, 세월호는 이미 드러나 있듯이 배 후미를 열어놓고 운항을 했기 때문에 한순간 급속도로 수많은 물들이 들어왔습니다. 그 물의 수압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기대를 심어줬던 것은 얼치기 전문가들과 말도 안 되는 인권주의자들 때문이었습니다. 아이가 살아있는데 왜 빨리 구조하지 않냐고. 그런데 이러한 세월호 사건이 미국에서 발생했다면 어떻게 처리를 했을까? 이번 현대글로비스 사고를 통해서 미국의 구조팀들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니까 미국 같았으면 그런 언론들, 그런 여론들을 다 무시하고 구조 안 했습니다. 구조팀들이 안전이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 팀 파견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마지막 남은 네 명의 선원을 구조한 것은 미국의 정부 기관이 아니었습니다. 민간 구난 전문업체에서 구조한 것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월호와 같은 사고가 다시 일어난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또다시 내 편, 네 편을 나누고 이렇게 했니, 저렇게 했니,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물론 저도 그 당시 세월호 사건을 보면서 아이들에게 죄책감을 느꼈고 정부 기관의 분노도 느꼈습니다. 왜 빨리 안 했느냐.
최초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사고가 일어날 때 티비 방송에서 생중계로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저 뱃속에 갇혀 있다라고, 그런데 꼭 구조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 구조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 오보였습니다. 그리고 한순간 배가 깔아앉아 버렸습니다. 살려달라고 한 아이들, 아우성 치는 아이들, 그 아이들을 그렇게 두 눈에 시퍼렇게 뜨고 수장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때부터 박근혜 정부는 살인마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여론의 힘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끈 광기였습니다. 그렇게 한순간에 자초돼버리고 한순간에 침몰하는 배는 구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두 눈에 아이들이 죽어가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모두가 죄인이 되었지만 구조책은 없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런 광기에 사로잡혀 있는 나라입니다. 무차별적인 성평등 사상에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을 통해 드러난 나는 옳고 너희는, 너희는 틀렸다는 집단 광기에 세월호 사건 이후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공권력에 대한 절대적인 불신감에 대한민국은 그렇게 빠져 있습니다. 그게 지금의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야 될지 이번 추석 연휴를 통해서 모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대한민국을 이대로 침몰시켜 버릴지, 그리고 모두가 그렇게 다 죽을지, 아니면 다시 살아나야 될지, 어느 누구와도 타협을 하고 어느 누구와도 대화를 하겠다고 했던 문재인 정부는 모든 사람과 대화를 끊었고, 박근혜 정부 그 이상으로 독선과 교만과 아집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패도의 길을 걷고 있는 현 정부가 어떻게 촛불 정신을 이어받은 민주주의 정부라고 할 수 있는지 저는 믿지 않습니다. 이 정부는 촛불 정신을 빌미 삼은 사기꾼들에 불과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이 자한당과 똑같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한당은 말 그대로 없어져야 될 정부이고 정부였고 그런 또 정치 집단입니다. 민주당은 단지 그들과 계를 같이 하는 사기꾼들에 불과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들이 외친 민주주의는 그들만의 민주주의였을 뿐이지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한 민주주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현재 드러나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 현실을 외면한 모든 사람들은 그냥 광기에 사로잡혀 있는 미친 인간들일 뿐입니다. 그 미친 인간들은 치료를 해야 하며 이재명 지사님이 친형의 치료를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던 것처럼 대한민국의 이 광기를 치유해 주시기를 바랬는데 아마 그 기대는 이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또 기대를 걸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분명한 것 하나, 하나님이 살아계신 이상 이 땅 대한민국은 반드시 제대로 흘러갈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사람에게 기대를 걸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확실한 신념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이상 이 땅 대한민국은 다시 살아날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고 대한민국의 암울한 먹구름이 이제 조금씩 걷혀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입니다.